3일차입니다. 오늘은 유후인 갈 거예요. 튤립이 가짜처럼 이뻐요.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이게 유명한 요구르트래요.
별이 예쁜 지역을 지나가더니 알고 보니.
여기는 유후인입니다. 저는 지금 유후인 앞이고요. 오자마자 온천하려고 지금 온천집 앞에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입관방으로 갑니다. 우와, 야외가 있는 노천탕을 했는데 와, 진짜 너무 좋다. 멋지지 않습니까? 여기는 긴린코 호수라는 곳인데요. 여기에 황금 잉어 3마리가 있대요. 그 3마리를 찾으면 행운이 온다고 합니다. 근데 안 보입니다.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 마리, 한 마리. 그림이네요, 그림. 너무 예쁘다. 쇼와 시대를 재현해 놓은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처럼 옛날 추억의 까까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지우개 장난감이래요. 귀엽죠? 꿀을 모아놓은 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벌꿀 아이스크림 시켰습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laughs> 키티. 너무 귀엽죠? 똑똑똑. 똑똑똑. 음주 단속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맛집입니다, 여러분. 크리미 고로케 또 포테토 고로케 마시마. はい, 지금 막 시킨 고로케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방금에서 엄청 진해요. 너무 귀엽죠? 아가염소도 있어요. 귀여워. 미피샵인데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미피빵이에요. 귀여워. 어떡할까요, 정말. 귀여워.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길을 계속 그래서 요거까지 합치면은.
45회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45번, 45번.
가마도 지옥이라는 곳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온천수예요.
수면 보세요, 수면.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러분, 첫 번째 보세요. 안 보이는 수증기가 보입니다. 여기 보세요.
우와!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세 번째. 여기 보세요, 여러분, 세 번째. 여기. 오.
우와!
희한해. 라이터는 안 돼요, 여러분. 네, 라이터 안 돼요.
오.
이끼는 안 돼요. 뭐야, 연기. 오,
우와! <laughs>
여러분, 이거는 모기향 연기 입자하고 수증기하고 같이 만나서. 네, 같이 만나서.
아. 깨, 깨! 끌, 끌! 우와! 우와! 오! 온천엔 역시 계란이죠. 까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수건으로 닦아. 맛있어요. 여기가 유명한 떡이래요. 감사합니다. 와, 따뜻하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입니다. 여기는 다자이후 텐만구에 나왔습니다. 지금은 떡을 받아들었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안에 팥 들었어요. 맛있어. 맛있어. 여기 앞에 있는 코뿔소에 뿔을 만지고 머리를 만지면 머리가 총명해지고 똑똑해진대요. 그래서 많이 만져보겠습니다. 인쇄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백일이다. 백일. 백일 뽑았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지브리샵이에요. 튀김 오마카세 맛집 나가오카입니다. 처음에는 레몬사워랑 계란말이랑 말차 소금, 히말라야 소금, 가고시마 소금이래요. 먹어보겠습니다. 오이, 오이가 들어간 계란찜입니다. 연어알이랑 해서 맛있어요. 양파튀김입니다. 말차 소금 너무 맛있어요. 와규튀김이랑 연근튀김이에요. 이렇게 말차 소금 찍어가지고 맛있다. 만두, 버섯, 가자미 튀김입니다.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우와, 이거 엄청 달아요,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오징어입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부드러워요, 고기가. 보리멸 튀김입니다. 새우입니다.
冇乜太陽㗎。我佢食台嗰個。
마지막. 고양이. 야옹. 일본 꽃집은 뭐가 다를까요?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솔직히 집에 가기 싫습니다. <laughs> 가기 싫어. 시장입니다. 시장. 빵 먹었어. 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푸도 라면 먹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기는 텐진 지하상가입니다. 공항 가기 전에 카페에서 말차 프라페랑 요거 먹을게요.